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최근 계속해서 설명해드린 대로 현재 시장은 침체기를 단기적으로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서는 단타로 수익을 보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니어 프로토콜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모두 알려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3월 20일 수요일 오후 5시 20분 번호를 남겨주신 구독자님이신데 21일에 비트코인 캐시 매수 신호 바로 같이 받아보셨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나간 신호 똑같이 전송해 드렸었고 3월 31일 단 10일 만에 65% 수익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현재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이 없지 않지만 다른 코인들의 상승분이 훨씬 더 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수익 전환 이후에 다른 코인을 재진입 대기 중이신 상태입니다. 여러분도 이 구독자님처럼 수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시면 보시는 것처럼 진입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모두 잡아드리니까 지정가 매매로 걸어놓기만 하시면 되는데요. 시간도 아끼면서 수익 또한 저희 전문가와 함께 확실하게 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시고 현명하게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니어 프로토콜 차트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현재 니어 프로토콜은 1, 2, 3, 4, 5파동으로 예쁘게 1파동을 그려주면서 마무리를 하고 2파동 조정 중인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현재 0.5 구간까지 이렇게 조정을 준 이후에 이런 식의 하락 추세권을 단기적으로 그려주고 있었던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기준으로도 보게 되면 현재 미들 레인지를 상향 돌파한 이후에 이 추세권 상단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고, 이 추세권을 돌파하게 된다면 지지 확인이 끝나고 난 이후에 그 위에 있는 바로 매물대인 여기 구간 매물대, 바로 15,000원 매물대까지 급격하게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후 여기 매물대에서 저항을 받을 확률이 큰 상황이지만 만일 이 매물대의 저항을 뚫게 된다면 1.618 라인인 2만원까지는 매물대가 크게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강하게 상승하면서 2만원까지 상승해줄 가능성 또한 큰 상황입니다. 때문에 1차 목표가의 수익률은 60% 이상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 60% 수익 구간 돌파를 하게 된다면 110%까지 수익률 극대화시켜서 익절 라인 크게 잡아갈 수 있는 코인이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저항선 라인 돌파와 지지 모두 잘 지켜보시다가 이 상승 분량 모두 수익 전환하실 수 있으시기 바라고, 다만 저항을 뚫지 못하고 A, B, C의 형태로 다시 한번 하락이 나와줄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잘 보고 매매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 시간이 없으셔서 차트 분석을 하시기 힘들거나 혼자서 매매하기 두렵다 하시는 분이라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전문가가 무료로 교육과 신호 발송해드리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 입장 가능하시니 입장하셔서 편하게 수익 보시기 바라고, 전부 무료로 진행되니까 따로 자금 준비하실 필요 없이 투자하고 계신 그대로만 입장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서 앞으로 있을 이 상승 현명하게 전문가와 함께 매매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10,000원에 팔고 누군가는 5,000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5,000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10,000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2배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